자, 이제 81페이지 2019 수능 30번 해볼게. 야, 잘 봐, 얘들아. 우리 한 줄 읽고 쓰고 한 줄 읽고 쓰고 이렇게 해보자. 자, 지금까지 못 구했으면 연습장을 놓고 지금부터 해주는 거만 읽어주는 대로 써봐. 알았지? 자, 해볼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fx와 써야 돼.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fx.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fx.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fx. 야, 있잖아. 사실 얘 써봐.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근데 이게 답인 거 맞아. 근데 이게 만약에 답이 아니라면 하나만 더 그려볼까? 이거일 수도 있겠지. 그치? 하지만 우리는 그냥 이거라고 놓고 문제를 풀다가 안 나오면 그때 이걸 보자. 근데 이거 자체를 아예 없다라고 생각해주면 문제의 답이 안 나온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 다음 계속할게. 자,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gx. 거기까지 읽고 또 쓸 거 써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gx. 그럼 당연히 이렇게 할 거 하고 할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fx 위의 점 0,0에서의 접선과 2,0에서의 접선이 모두 x축이다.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자, 0,0에서의 접선, 얘의 0,0에서의 접선과 얘의 2,0에서의 접선이 모두 x축이게 그려야지. 시작. 빨리 그려. 자, 한다. 아, 야, 그러면 야, 이거 근데 몇 번이야? 몇 번? 30번. 야, 30번이라는 얘기가 무슨 말일까? 제일 어렵다는 얘기겠지. 이게 지금 니네들 입장에서 몇 번에 나올 것 같아? 22번에 나올 형태의 문제겠지. 그러면 어렵다라는 우선 기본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있는 걸 다 써주는 게 맞아. 알았지? 야, 그러면 그래프 몇 개를 그려주는 게 맞을까? 다 써놓는다고 생각하면 전부 다. 전부 다. 자, 용건아, 몇 개 쓸래? 그래프 몇 개 그릴래?
세 개.
세 개. 정답. 자, 그거 먼저 그리고 시작하는 거야. 자, 세 개를 재빨리 그려볼게. 알았지? 세 개라는 건 그냥 보자마자 알 수 있어. 그치? 이렇게 0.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아무렇게 할게. 2. 됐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0 2. 됐지? 마지막 하나 0 2. 됐지? 여기까지. 그래 놓고 시작하자. 그리고 맞는 걸 찾자. 자, 그리고 2,0에서 fx의 접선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두 개래. 자, 그러면 2,0에서 fx의 접선을 긋자. 2,0에서 접선을 긋자. 우선 이거 하나 그을 수 있지. 그치? 여기서 몇 개 그을 수 있어? 한 개? 밖에 못 긋네. 그치? 야, 그런데 두 개 그으려고 마음 먹으면 긁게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이거. 알겠지? 어떻게 야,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이 서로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건 그 점이 어디 있어야 한다는 거야. 자, 다시 이거 봐봐. 함수가 이렇게 있어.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변곡점에서 그은 접선을 그어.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는 한 개야. 여기도 한 개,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곡선 위에서는 두 개. 그리고 이 직선 위에서도 두 개, 여기서 한 개야. 맞아? 그러니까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는 얘기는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있던지 아니면 곡선 위에 존재한다. 그러면 여기서 봐주면 2,0이 어디 있으면 된다? 2,0이 여기 있던지 여기 있던지 아니면 얘를 지나는 이렇게 변곡점 위에 여기에 2가 있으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돼. 맞아? 또는 2가 여기 있어도 되고. 됐지? 알겠어? 또는 여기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 여기에서는 여기에 2가 있으면 되겠지. 말 돼? 안 돼. 그럼 곡선 위의 점이니까 여기가 2가 되면 말 돼? 안 되지. 이건 그냥 안 돼, 그럼. 따라 답은 이거야 라고 생각하자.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런데 얘까지도 이미 그려놨으니까 한번 볼까? 2,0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무조건 이거랑 변곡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무조건 이거니까 이건 또 무조건 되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여기까지 해놓고 다음을 또 읽어볼게. Fx와 gx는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야, 만약에 이 점을 지나서 이렇게 생기면 그래프의 근이 하나, 둘, 세 개니까 안 돼. 그러면 이 점을 지나서 이렇게 그려주려면 하나, 둘, 셋. 안 돼, 이것도. 이건 안 돼. 알겠어? 무슨 얘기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 얘는 완만하고 얘가 가파르니까 얘는 한 개의 실근을 갖는 거 맞아. 따라서 얘가 답이다 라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되는 형태의 문제야. 자, 즉 니는 여기서 뭘 배웠어? 되는 걸 다 그려주고 시작한다는 거 하나. 자, 두 번째 이거. 이 그림이 밑에 그려져 있어요. 알았지? 자, 따라서 3차 함수 밖의 점에서 그릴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두 개다? 그건 무슨 얘기야? 곡선 위에 있거나 변곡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존재한다. 알겠어? 이건 그냥 보고 바로 익혀놔야 돼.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이제 이렇게 써있대. GX가 써있고 GX, 이게 GX야. GX 파랑파랑보단 위에 있대. GX보다는 위에 있고 그 다음 FX, 즉 노랑노랑 보다는 밑에 있는 빨강빨강인 KX-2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이거 생각해 볼게. 잘 봐. 야, 그러면 얘는 무슨 얘기야? 직선이지. 자, 곡선이 있고 직선이 있어. 답은 뭘까 그럼? 접선. 그치? 곡선 있고 직선이 있어. 곡선 있고 직선이 있어. 답은 뭘까? 접선. 맞지? 그랬을 때 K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그럼 어떻게 구해주면 돼? 0,2에서 이렇게 접하는 거 구해주고 이렇게 접하는 거 구해주면 답이겠지. 알았지? 여기까지만 알고 안 해도 돼. 알았지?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이거 어떻게 구해주는지 알지? 자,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곡선 밖의 점 0,-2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내가 한 말 이해를 해. F t 마이너스 t f prime t가 마이너스 2인 t를 찾아. 다시 ft 마이너스 t f prime t가 마이너스 t인 t를 찾아. 그러면 얘와 얘 값이 바로 나와. 알겠지? 자, 그래서 외우느라 했어. 자, 즉 내가 뭘 외우라 했던 거야? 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곡선 위의 점 t, ft에서 그은 접선의 y절편 이 뭐다? ft t f prime t. 되게 유용하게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